안녕하세요. panotube. 또 중국이 편파 판정을 받고 어드밴스를 이용해 준결승에 진출하였습니다. 캐나다 선수의 발을 밟은 것도 모자라 추월하지 못할 것 같자 아예 넘어져 버린 건데요. 이에 심판은 비디오 판독을 진행합니다. 잠시 후 오랜 비디오 판독 시간이 지나고 중국은 예상했다는 듯이 당당하게 웃으며 경기장을 퇴장합니다. 그리고 한국 선수에게 다가가 알 수 없는 손모양을 하더니 사라집니다. 이에 전 세계가 다시 한번 일어나 중국에게 손가락질하기 시작합니다. 네 팀이 해야 할 경기를 다섯 팀이 경기하게 되었으며 이에 대한 해외 반응은 심상치 않습니다. 캐나다의 경우에는 앞으로 우리나라의 중국 선수가 보이면 발부터 밟고 보겠다. 땅덩어리가 넓다고 깡도 넓은지 직접 한번 보러 가야겠다. 등등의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대망의 한국 쇼트트랙 계주 5000m가 11일 저녁 11시에 결과가 나왔습니다. 곽윤기 선수가 분홍머리를 휘날리며 당당하게 1등으로 들어온 것인데요. 대표팀은 1위로 출발한 뒤 순위 변동 없이 경기를 마쳤습니다. 한국은 12바퀴를 남기고 네덜란드에 역전을 허용했고 2위 자리에서 레이스를 이어갔습니다. 이후 5바퀴를 남긴 상황에서 김동욱, 이준서, 황대헌의 순서대로 바통을 이어받으며 순위를 지켰습니다. 2바퀴를 남기고 2위 자리를 이어가던 한국은 마지막 주자 곽윤기가 힘을 발휘했는데요. 곽윤기는 마지막 바퀴에서 인코스를 노려 네덜란드를 제쳤고 발을 쭉 뻗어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한편 2위는 0.002초 차로 네덜란드를 꺾은 러시아 올림픽위원회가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쇼트트랙 남자 대표팀이 올림픽 5000m 계주 결승에 오르며 메달 전망을 밝혔습니다. 쇼트트랙 남자 대표팀은 11일 중국 베이징 캐피털 실내 경기장에서 열린 2022 베이징 동계올림픽 남자 5000m 계주 준결승 2조에서 4개 팀 중 1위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각 조 1, 2위 팀은 결승인 A파이널에 진출합니다. 3, 4위 팀은 순위 결정전인 B파이널에서 만나게 됩니다. 이날 계주에서 대표팀은 황대헌, 곽윤기, 김동욱, 이준서 순으로 뛰었습니다. 첫 주자로 나선 황대헌이 선두로 레이스를 시작했습니다. 선수들은 다른 팀 선수들이 인코스로 추월할 수 없도록 방어하며 빙판 위를 질주했는데요. 18바퀴를 남기고 네덜란드에 추월당했습니다. 14바퀴 남은 상황에서 대표팀 맏형 곽윤기가 인코스로 다시 선두로 치고 나갔지만 다시 네덜란드에 밀렸습니다. 한국은 뒷심을 발휘했습니다. 한 바퀴를 남기고 곽윤기가 인코스로 추월하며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았습니다. 한국은 오는 16일 밤 결승에서 캐나다, 이탈리아, 중국, 러시아와 메달을 놓고 다툽니다. 여기서 중국이 또 어드밴스를 받고 준결승 진출로 올라왔습니다. 1위를 차지하기 위해 캐나다 선수의 날을 밟은 것인데요.
날이 부딪히면 ISU에서 예선이나 준결승에서 피해본 선수가 1위나 2위로 달리고 있으면 어드밴스로 올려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전 황대헌 선수도 그렇게 올라간 경우가 있는데요. 이번 중국 판정은 무조건적으로 중국에게만 유리한 결과로만 흘러갔습니다. 곽윤기 선수도 이에 대해 한마디 했는데요. 곽윤기 선수는 겸손했습니다. 슬로우 모션을 보기 전까지는 이걸 왜 보지 했다. 슬로우 모션을 보니까 앞사람 날에 그렇게 되어 넘어진 것 같다. 지난 월드컵을 비교해봤을 때 부전승으로 올라간 적이 있었다. 그걸 보고 올라갈 수도 있겠다 생각했다. 너무 부당하게 올라간 건 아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주 겸손하게 발언한 것인데요. 이에 중국 선수는 한국 두고 보자며 절대 근처도 못 오게 해준다고 망언을 내뱉었습니다. 또한 한국 관객들에게 욕을 하는 듯한 발언을 하며 나갔는데요. 올림픽을 본 관객에게 욕을 한 팀은 또 있습니다. 네덜란드 선수가 한국의 관객들에게 한 행동인데요. 한국의 개고기 식욕 문화를 비판하는 듯한 발언을 하고 축하 행사 도중 상패를 던져 한국 관객에게 부상을 입혀 논란을 일으킨 네덜란드 선수단은 한국 관객들의 정식 요청에 공식 사과했습니다. 2018 평창겨울 올림픽에 참가한 네덜란드 선수단의 예론 비으 단장이 22일 강릉 라카이 샌드파인 리조트에 있는 휠라 글로벌 라운지를 방문해 네덜란드 선수들을 대신해 사과하러 왔다. 우리는 한국의 문화를 존중하고 3주 동안 한국의 환대에 감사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당초 이날 오전 네덜란드 스피드 스케이팅 선수 스벤 크라머르의 기자회견이 예정돼 있었는데 불미스러운 일이 벌어지자 기자회견에 앞서 선수단장이 사과와 해명을 한 것입니다. 이러한 사과도 없는 중국의 민폐에 한국은 아직 입장을 밝히고 있지 않는데요. 원래 네 팀이 경기하는 게 정상이지만 중국의 억지 어드밴스에 5팀이 경기하게 된 이번 경기에서는 우리나라 선수가 다치지 말고 진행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쇼트트랙 국가대표 최민정과 이유빈이 나란히 올림픽 쇼트트랙 여자 1000m 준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최민정은 11일 중국 베이징 캐피털 실내 경기장에서 열린 2022 베이징 동계올림픽 쇼트트랙 여자 1000m 준준결승 4조 경기에서 5명 중 2위 1분 28초 73를 기록했습니다. 이유빈은 이 경기에서 1위 1분 29초 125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각 조 1에서 2위와 3위 중 기록이 가장 빠른 2명이 준결승에 진출합니다. 최민정은 3위로 레이스를 시작했습니다. 5바퀴를 남기고 아웃코스로 선두 자리에 올라섰습니다. 한 바퀴를 남기고 미국의 크리스틴 산토스에게 추월당하며 두 번째로 결승선을 밟았습니다. 이유빈은 2위로 출발해 8바퀴를 남기고 1위로 치고 나갔습니다.
경기 막판까지 선두를 유지했습니다. 3위로 스타트를 끄는 최민정은 기회를 엿받고 결승선을 5바퀴 남기고 두 번째 코너에서 1위 자리를 꿰찼습니다. 마지막 바퀴에서 미국 크리스틴 샌토스에게 아쉽게 1위 자리를 내줬지만 안전하게 2위로 결승선을 끊었습니다. 최민정 선수는 세계선수권대회 3연패를 노리던 2017년 3월 네덜란드에서 열린 2017 세계선수권대회에서 최악의 불운을 겪습니다. 1500m 결승에서 넘어졌고 500m와 1000m에서 잇따라 실격 판정을 받아 개인 종합 6위로 밀려 2018년 동계 올림픽 직행 티켓을 놓쳤습니다. 다행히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1위를 차지하며 2018 평창올림픽의 참가권을 획득하게 됩니다. 그리고 1차 월드컵 4관왕, 2차 월드컵 1500m 금메달을 목에 걸고 대한민국 쇼트트랙의 여자 에이스로 입지를 다졌습니다. 중국의 당당한 부정행위에 전세계 반응 살펴보며 한국 선수들의 무사귀환을 바랍니다. 이상 panotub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중국이 중국했다. 우리가 가만히 있을 것 같냐? 진지하게 게임에 임해도 모자랄 판에 부정행위를 저지르고 쳐웃어? 너희들은 절대 가만두지 않는다. 감히 우리 캐나다를 건드려? 우리가 쉬워 보였니? 올림픽이 끝나고 나면 코로나부터 시작해 너희를 심판해 줄 것이다. 캐나다는 외국인들을 많이 받아주는 나라다. 아주 너그럽다는 뜻이지. 그런데 너희들은 안 되겠다. 앞으로 절대 정상적인 대우받을 생각하지 마라. 중국에 놀러 간 적이 있다. 같은 동양인들도 무시하던 그들은 외국인들을 보더니 콧구멍이 잘 보인다고 손가락질 한 적이 있다. 한국 선수들과 중국 선수들은 같은 동양인데 어쩜 저렇게 다른 거지? 한국을 보면 놀러 가고 싶다가도 중국을 보면 동양인에 대해 잘 모르겠다. 어떻게 저런 나라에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거지? 싹 다 태워버리고 싶다. 심판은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이지? 저걸 비디오 판독할 게 있는 건가? 본인의 모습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뇌물받았다고 인정해라.